고모가 연락이 와가지고 가방을 정리를 했는데 네가 한번 보고 쓸 거 있으면 쓰고 버릴 거는 버려라 그러셔가지고 한 시간이 넘는 거리인데 제가 또 지하철을 타고 갔어요. 그래서 어, 다 챙겨왔어요. 제가 또 뭐 유행과 상관없이 그 가방이 가지고 있는 그런 퀄리티적인 그런 것들을 보거든요. 그래서 낡고 너무 오래돼서 조금 이제 쓰기가 어려운 것들은 또 그런 퀄리티 때문에 가져오고, 또 조금 새 거들은 또 새 거니까 또 버리기 아까워서 가져오고, 그러다 보니까 제가 다 가져왔어요. 이 여행 가방도 받은 거거든요. 그래서 이 안에 이제 잔뜩 들어있는 거를 오늘 보여드리려고 해요. 또 제가 코감기가 걸려가지고 영상을 찍어야 되는데 지금 미루고 미루다가 오늘 찍고 있거든요. 그래서 그 사이에 또 얼른 수선을 제가 할 수 있는 것들은 수선을 또 했어요. 그것들을 보여드리려고 해요. 첫 번째 가방은 이건데요. 니나리치 가방. 요즘에 보니까 또 다시 이런 주머니, 복주머니 같은 그런 가방들이 다시 많이 보이더라고요. 옛날에 유행했던 건데 이거는 이렇게 딱 크로스바디로 멜 수 있는 거고, 이렇게 긁히고 조금 낡고 그렇게 세월의 흔적이 있는 브라운 가죽들을 굉장히 좋아하거든요. 근데 이제 이게 문제가 있었어요. 겉에는 너무 지금 괜찮은데 안에가 지금 이게 다 삭아가지고 안감을 좀 교체를 해, 하지 않으면은 좀 사용하기 어려운 그런 상태거든요. 여기 이미 이렇게 입체로 봉제되어 있는 이 부분을 활용하기 위해서 중간에서 이렇게 한번 박아가지고 사이즈를 줄여주려고 그래요. 튼튼하게 박음질로 해줘야 돼요. 땀이 이렇게 빈틈이 없이 나오도록. 굉장히 잘 어울리지 않아요? 그래서 이렇게 깔끔하게 살려냈다. 정말 잘 쓸 수 있게 된 두 번째 가방은 이건데, 여기 이렇게 가파치라고 옆에도 이런 금장식을 떡 해놓고 좀 오염이 많거든요. 안에도 이렇게 좀 그래도 너무 잘생겨서 한번 살려보고 싶은데 과탄산 소다를 여기 한 스푼 부었고요.
오래된 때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가볍게 솔질해가지고는 안 지워질 것 같아가지고 아예 그냥 담가버렸어요. 그래서 오염은 사실 다 빠진 상태거든요. 근데 가죽은 조금 울퉁불퉁해졌어요, 이렇게. 근데 뭐 저는 이거를 어차피 정장에다 들 생각이 아니고 이런 식으로 캐주얼하게 입었을 때, 그리고 겨울에 좀 이렇게 어두운 색깔 코트 입었을 때 이런 식으로 좀 환하게 들어줄 생각이었기 때문에 조금 손상이 갔어도 괜찮다. 롱샴백 거의 똑같은 디자인에 소재가 다른, 이게 그냥 우리가 굉장히 잘 알고 있는 롱샴백 타프타 소재에 덮개만 딱 가죽으로 된 거. 이게 이제 이제 면세점 가면은 또 하나씩 사는, 컬러가 너무 밝다 보니까 좀 윗부분에 때가 타 있었거든요. 근데 천이기 때문에 과탄산 소다에 담가가지고 깔끔하게 다 때를 제거한 상태예요. 그래서 이거는 뭐 성공적으로. 이거는 아까 니나리치 가방처럼 aging이 아주 잘 된, 그래서 가죽도 좀 소프트해지고 멋있다. 이제 이거의 문제점은 제가 이렇게 걸고 다니는 백을 별로 안 좋아해요. 이 끈이 너무 짧아가지고 얘는 여기 걸리질 않아요. 이렇게. 그래서 이 부분에 구멍을 뚫어가지고 포치백 이렇게 별도의 스트랩이 나오는 게 참 좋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이거를 또 활용할 수가 있으니까 다른 데다가. 그래서 이렇게 cross body로 매면 콧물 감기 걸려가지고 약 좀 먹고 출발. 칠 번 출구에서 나와서 이쪽으로 신발 도매상가 쪽으로 go go. 안녕하세요. 순식간에 다 끝났어요. 이거를 여기 이렇게 걸어가지고 이렇게 하면은 이제 제 스타일에 맞게 아주 편하게 가방을 쓸 수 있겠다. 사이즈도 딱 중간 사이즈여가지고 그냥 정말 편하게 들고 다니기 좋은 가방이거든요. 그리고 이게 불필요한 군더더기 같은 그런 디테일이라든지 디자인이 없어요. 그러다 보니까 가방이 굉장히 가볍더라고요. 그리고 딱 열면 이렇게 숨은 미니 주머니도 있어요. 카드 지갑 같은 거 딱 넣을 수 있는. 그리고 안에는 지퍼, 지퍼 하나만 딱 있고. 그래서 어, 잘 만든 백이다. 새로 단 장식 요 디링에다가 딱 걸어주면 이거, 이것도 사실 당연히 안 껴지는 거죠. 이렇게 작아가지고 약간 당황스럽고 이것도 가져갔거든요. 요런 D링 장식을 달아주셨어요. 저는 다 아일렛을 다 뻥뻥 뚫어달라고 했거든요. 근데 아일렛은 이 가방처럼 좀 부드러운 가죽에는 괜찮은데 이렇게 딱딱한 거는 뚫으면은 가죽이 꺾여서 갈라져 버린대요. 여기다가 요걸 부착을 해주신 거고, 그래서 사실 수선비가 생각보다는 좀 비쌌다. 그런데 또 그런 전문가의 조언도 듣고 저도 또 지식을 넓혔으니까 가방 여러 개를 살렸으니까 그냥 그런 걸로 이제 위로를 삼고, 그래서 이것도 지루함을 좀 깨주는 그런 느낌으로 코디하면 괜찮겠다 해가지고. 그다음에 이거는 친구가 준 가방인데 이게 체인이 지금 줄에도 있고 지금 이쪽 트리밍에도 다 체인이고 뒤쪽도 체인이고 이러다 보니까 가죽은 그냥 부드러운 가빈한 가죽인데 상당히 무거워가지고 이게 원래 한 여기까지 내려오는 기장이었는데 체인을 양쪽에서 좀 잘라내가지고 가방의 무게를 조금 줄여준 거죠. 이게 뭐 스텔라 맥카트니 디자인 카피한 거라고 하더라고요. 가죽의 텍스처라든지 이런 게 멋있어가지고 활용하기에는 괜찮은 것 같아요. 조금 더 다른 맛이 있는 그런 백이어가지고. 근데 이제 제가 이렇게 백이 많이 생길 거라고 생각을 못하고 그 전에 이 백을 샀거든요. 아디다스 그냥 아주 가볍고 캐주얼하게 들 수 있는 백이에요. 이것도 지금 너무 이쁜 거예요, 디자인이. 그리고 제가 요즘에 꽂혀있는 이런 메탈. 이거를 당근에서 팔천 원에 샀거든요. 카메라도 쏙 들어가고 너무 괜찮다 해가지고. 근데 이건 진짜 너무 괜찮은 것 같아요. 그 다음에는 좀 특별한 용도의 이 세 가지 벨벳, 이런 메탈 원단 있잖아요. 그런 백이고 실크 원단으로 만든 복주머니 백, 이렇게 열리는 이 세 가지는 한복 입을 때, 예전에는 정말 무슨 행사 있으면 여자들이 한복을 많이 입었잖아요. 그래서 한복 입을 때 들었던 그런 용도의 백으로 사신 거래요. 근데 이제 요즘에는 행사가 있어도 거의 한복을 안 입으니까 안 쓰신다는 건데, 저는 일단 이거는 너무 예뻐가지고 이거는 딱 보는 순간 딱 아이디어가 떠오른 거예요. 빈티지 체인을 사가지고 걸어서 메고 다니면 너무 이쁘겠다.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는 서두르지 않으려고 해요. 찬찬히 보고 정말 얘한테 딱 맞는 그런 스트랩을 찾아주려고 그래요. 일단 임시로 이렇게 걸어서 보면 이런 식으로 이게 지금 많이 안 들어간다 그러면 이런 백 하나랑 이런 백 하나랑 이렇게 두 개 들어도 괜찮으니까 저는 또 이렇게 거는 거 안 좋아한다고 했잖아요. 근데 다행히 여기에 또 이렇게 오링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또 걸어주면 된다. 그러면 그냥 또 캐주얼하게 활용할 수 있는 그런 백. 이런 천 백은 또 굉장히 값이 나고 그러니까 여름 같은 때 코디해도 괜찮을 것 같고, 그다음에 이 벨벳 백. 이거는 빅토리아 시크릿 거더라고요. 근데 가장 뭐가 안 들어가는 납작한 백이거든요. 새 거예요. 거의 진짜 한두 번밖에 사용 안 한 것 같은, 너무 깨끗하고 그래서 버리긴 아깝잖아요. 부피가 작으니까 일단은 보관을 해보고 어, 나중에 결정을 하자. 그런 심정이랄까? 이제 마지막에 여행 가방. 모스키노 그런 느낌도 약간 나면서 일단은 굉장히 가벼워가지고 그래서 여행 갈 때 너무 좋겠다. 와, 백부자가 됐어요. 백부자가. 총 열 개가 제 가방 컬렉션에 추가됐어요. 이렇게 저렇게 활용할 수 있는 가방들이어서 다 이제 구제를 해왔는데, 이제 문제는 보관을 어떻게 하느냐가 또 지금 머리가 아프거든요. 제 옷장 보셨지만 정말 꽉 차가지고 뭐가 더 이상 들어갈 자리가 없는데 보관을 또 잘해야지 계속 잘 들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이것도 사실은 눕혀서 보관해가지고 이렇게 돼 있거든요. 보관을 잘 하려면 여기다 내장재를 채워가지고 이렇게 딱 세워서 보관을 해야 되거든요. 음, 연구를 해보고 정리가 잘 되면 또 영상으로 한번 찍어볼 테니까 옷장에 저처럼 공간 없으신 분들은 기대를 해주시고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다음 영상으로 또 봬요.